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DC월드 콜라이드라는 게임 정식 오픈하는 날이거든요. 마블에 대적하는 디씨 쪽에 있는 캐릭터들입니다. 눈에 익는 캐릭터들 많이 보이시죠? 어떤 느낌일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캐릭터들은 구현을 잘 해놨는데 어, 다섯 명이 보여지고 있고요. 야, 뭔 내용일까 이거? 아, 턴제네? 자, 각각의 캐릭마다 특출난 스킬이라든지 이펙트가 보여지고 있겠죠? 와, 이거 뭐야 이거? 단일 공격도 있고 광범위 공격도 있고. 블랙 카나리 궁극기 시전. 자, 왼쪽에 보시면요 에너지 게이지가 보이고 있고요. 캐릭터 위쪽에 궁극기 시전하는 숫자 게이지가 또 보여지고 있죠. 자, 눌러보겠습니다. 아, 힐러구나. <laughs> 자, 원더우먼의 스킬은, 와, 개멋있다. 미쳤네 이거. 어, 여러분도 괜찮은데? 자, 배트맨. 와. 자, 튜토리얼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과연 슈퍼맨하고 어떤 느낌으로 싸울까? 이 보스로 나오는 건가? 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야, 슈퍼맨 확실히 세긴 하다. 자, 스킬 봅시다. 어, 플래시다. 아, 얘도 힐러야? 야, 이거 뭐야? 구현 진짜 대박으로 잘 해놨다. 자, 기본적으로 뭐 자동으로 다 진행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스킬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겠죠. 뭐 이런 필살기에 관련된 내용도 나중에는 스킵도 가능하게끔 나와질 거예요. 어? 다 죽었네. 야, 중간중간 나오는 애니메이션적인 측면도 꽤나 몰입감을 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따로 개인적으로 보도록 하죠. 자, 이제 본 게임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배트맨 쪽으로 시작이 가능한 것 같고요. 자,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은데. 자, 평타들 때리고 있고. 자, 궁극기 시전. 야, 이거 스킵 가능한 부분 분명히 나올 텐데 아직 초반이라 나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보는 재미는 꽤나 있어요. 오, 이거 괜찮다. 중간중간 나오는 거 이거 여러분들. 야, 요것만 따로 모아서 여러분들과 소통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끌어다가 이렇게 위치도 바꿀 수 있고요. 자, 전투 시작. 뭐 아직까지는 뭐 자동에 관련된 시스템은 나와져 있지 않는데요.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게임상 스피드도 조금 더 빨랐으면 좋겠는데. 와, 진짜 구현 잘 해놨다, 여러분들. 자, 마더박스는 뭐야? 어, 영웅 뽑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얘 누구야? 캣우먼. 아, 아, 배트걸. 아, 별이 있구나 여러분들. 자, 이제 메인 스테이지를 따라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어떤 행성으로 날아가는 것 같은데 뭐 기본적으로 진행은 자동으로 알아서 되곤 있어요 여러분들. 스킬 정도만 알아서 눌러주고는 있는데요. 약간 세미 오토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삼, 사 쭉 있고요. 이 스테이지를 다 클리어하면은 다음 쪽으로 넘어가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점 전환, 시점 전환 요렇게 가능하다라는 거. 야, 이거 호불호성 딱히 없을 것 같은데 턴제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딱히 호불호성 없이 어느 정도 찍먹은 가능해 보이는 게임성을 가진 것 같은데요. 저는 괜찮아요. 뭐 현질에 관련된 느낌이 어느 정도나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아, 파츠가 존재하는구나 여러분들. 자, 우선은 여섯 개의 파츠가 존재를 하고요. 진급도 있고, 아, 조각을 가지고, 아, 그래, 이거 뽑기가 좀 있어야 되네. 자, 배트맨도 레벨업 좀 좀 해주고요. 요 오른쪽 위에 보면요 A라고 있죠 여러분들. 클릭을 해놓으시면은 궁극기까지 오토로 진행된다라는 거. 야, 근데 이 궁극기 스킵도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나중에 좀 더 살펴봐야겠네요. 어? 새로운 애가 나왔는데 샤크맨인가? 킹샤크. 어, 자가치유 가능하네요. 자, 오토가 알아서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요. 뭐 스킬에 관련된 부분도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렵게 진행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일정 부분 스테이지까지는 즐겨볼 수 있게끔 뭐 캐릭이라든지 전체적인 밸런스는 잘 맞게끔 게임이 나온 것 같은데요. 뭐 재미적인 요소는 여기서 하나씩 찾아가야겠죠. 자, 모집 뽑기권이 있습니다. 초심자 모집이 있고 멤버 모집이 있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으로 뽑아볼게요. 랜덤적으로 삼성 정도 주지 않을까? 아, 좀 아까 전에 빙결했던 애구나. 캡틴 콜드. 자, 두 번째 스테이지로 넘어왔네요 여러분들. 자, 요런 느낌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Go! 아, 나왔다. 공격 속도 빠르게 두 배까지 올릴 수 있게끔. 어, 요렇게 해놓으면은 궁극기 봐도 전혀 지루하지 않는데? 어, 빨라 빨라. 이 스테이지 들어오니까 이제 게임의 할 맛이 좀 나네요. 요런 느낌이 좋거든. 세 배까지 가능하면 더 좋을 텐데. 자, 이제 조금 찾아봅시다. 요 가운데 보면요 여러분들, 방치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재화들도 있어요. 얻어주고. 야, 여기 보니까 내 캐릭터들이 쉬고 있는데? 자, 마더박스 쪽 가가지고 여러분들, 뭐야, 랜덤 멤버 한 명 선택 시 전설 멤버를 모집한 경우 확률 백 퍼센트까지 증가한다고? 야, 아까 슈퍼맨 누가 뽑으셨는데 이걸 뽑으셨나 보다. 약간 방어 쪽이기도 하고. 이쪽으로 가볼까요? 확인. 자, 초심자 모집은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 멤버 모집 쪽으로 다섯 개 있거든요 여러분들. 소원 빌기는 뭐야? 아직 오픈이 안 됐네요. 여기서는 밑에 있는 애들이 나오겠죠? 이성 줄라나? 아, 같은 거 조각으로 바뀌네요. 나중에 레벨업 할 때 쓰겠다. 어? 누구야? Question? 나는 누구일까요? 어, 그래요. 뭐 이렇게 나오고. 어, 얘 이름 뭐더라? 어, 얘 이름 뭐더라? 클레이페이스? 아, 이거 어디서 봤지 얘를? 자, 우선 삼성짜리 탱커 괜찮고. 야, 확실히 마블 같지 않고 디씨는 막 눈에 쏙 들어오는 애들은 안 보인 것 같아. 스타파이어? 야, 그래요. 우선 요런 느낌. 좀 더 뽑아볼까? 모집.
아, 얘는 이성. 한 번 더. 아, 이성. 또 한 번. 아, 이성. 뭐야? 왜 이런 애들만 나와? 다이아로 뽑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잠깐만, 이 티켓으로 뽑는 게 더 좋은 건가 보다. 어, 나왔다. 삼성이다. 삼성부터는 이런 모션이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 라스트. 아하, 요런 느낌 조각. 자, 멤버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쫙 뽑아봤는데요. 훈련도 시키고 덱 구성도 하면서 좀 즐길 수 있는 게임. 자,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된 애들 약간 등급이 좀 더 높아 보이죠? 보라색 애들보다, 같은 삼성보다도 상위권에 있는 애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소소하게나마 스테이지를 진행해봤는데요. 조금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식 오픈한 DC 월드 콜라이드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요청했으면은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빠이염.